오늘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50장 11절부터 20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간밤에 평안히 주무셨습니까? 네. 예레미야 이제 마지막 부분에 있으면서 여러 나라들을 살펴봤습니다. 에돔도, 블레셋도, 모압도, 암몬도, 또 어떤 나라는 하나님의 심판 이야기가 그냥 5줄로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끝납니다. 그래서 왜 하나님이 이런 나라를 심판하실까? 뭐 특별하게 무슨 잘못이 있는가? 근데 근본적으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찬성하는 거예요. 아, 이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구나. 세계의 질서의 움직임, 세계의 경제의 움직임, 세계의 정책의 움직임, 또 주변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자연현상, 또 세계에서 이렇게 일어나는 인위적인 여러 가지 일들, 사실 그런 거 하나하나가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이다. 이 한 나라를 통치하는 것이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온 우주를 통치하신다. 그래서 우리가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어떤 하나님을 믿는다고요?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이 의미는 온 우주의 주인이신 하나님이시다. 여러분, 그 가운데에 나는 요만한 거잖아요. 나는 요만한 거다. 우리가 거기에 반항을 하고 항의를 하고 반대를 하고 투쟁을 하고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하나님께서 점검하시면서 심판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 어떤 나라는 5줄밖에 안 되잖아요. 근데 반면에 이 바벨론의 심판 이야기를 한번 보십시오. 장을 넘겨 어느 나라보다 몇 배로, 몇 배로. 왜 그 이유가 뭘까? 이 바벨론 그 이유가 뭘까? 오늘 50장 우리가 11절부터 읽었는데 14절에 그 이유를 이야기하죠. 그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도다. 그냥 이렇게 툭 이야기해요. 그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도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그렇구나. 근데 우리는 어디까지 생각하고 조심해야 되냐면, 그럼 무슨 범죄, 무슨 죄를 하나님께, 여호와께 범죄하였도다. 이게 도대체 뭐야?
그들이 갖고 있는 여호와께 범죄하였도다. 그 내용이 뭐예요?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을 심판의 도구로 사용했다고요. 유다를 심판하는 심판의 도구, 유다를 벌하는 심판의 도구 뿐만 아니라 블레셋을 벌하는 심판의 도구, 모압을 심판하는 도구, 암몬을 벌하는 심판의 도구, 하나님께서 심판의 도구로 임명하셨어요. 그럼 여러분 잘해야 됩니다. 근데 가는 곳곳마다 고로 바벨론을 승리하게 했고 느부갓네살 왕을 이기게 했고 하나님은 전 세계에 그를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면서 승리케 했고 자기의 이름을 높여줬다고요. 자기 스스로 얘기하기를 내가 하나님의 명을 받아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그러면 여러분, 심판의 도구이지만은 자기가 승리자이지만은 자기가 정복자이지만 내가 그래서 가진 것 많지만 내가 그래도 건강하지만 그게 누가 주신 은혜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인 줄 알고 이 심판의 도구 역할을 하는 걸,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죠. 직분받은 걸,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직분받은 걸 잘해야지. 잘해야지. 마치 달란트의 비유처럼 그 달란트 받은 종들 있지 않습니까? 잘해야지. 근데 여호와께 범죄하였도다. 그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은 것이 여호와께 범죄하였도다. 하나님께 직분 받아놓고 여호와께 범죄하였도다. 그 어떤 범죄? 퍼뜩 생각나는 게 패망의 선봉이 되는 게 뭐예요? 교만이에요. 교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가지고 하나님 주시는 직분을 가지고 교만을 떠는데 어떻게 교만 떨었어요? 그 벨사살 왕, 다니엘서에 나오는 그 바벨론의 왕 벨사살 왕은 어땠어요? 여호와의 성전에서 이 기구들을 갖고 와갖고 하나님께 드리는 이 기구들의 이 잔, 병이 다 갖고서 거기다 술 따라 놓고 누가 마셨어요?
자기가 술을 마시면서 놀렸잖아요. 교만 떨었잖아요. 내가 그래도 이만하니까, 응? 승리하고 이긴 거야. 하나님이 뭔데? 하나님이 뭔데? 자기가 잘난 듯이 어떤 왕은 그 신상을 정해놓고 하나님 니까짓 게 뭔데? 니네 하나님 뭐 하는 건데? 알기나 알아? 하면서 내가 여기에 주인이야. 피값으로 산 이 교회의 주인이 하나님이잖아요. 맞습니까? 근데 자기가 주인이라. 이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 뭐예요? 너의 죄가 딱 정량되었다. 꽉 찼다 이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심판하는 거예요. 그 교만. 그러니까 하나님께 범죄하였다. 이 구체적으로 이제는 뭔지를 우리가 알아요. 또 뭐가 있을까요? 하나님이 심판의 도구로 삼았는데 말씀대로 점령하기만 하면 되는 거지. 왜 나의 소유를 노략하는 자요? 나의 소유를 노략하는 자요. 이 정도로. 그러니까 얼마나 학대하고 멸시하고 조롱하고 모욕하고 누구를? 하나님의 내 백성을. 이게 여러분, 이게 이 바벨론의 하나님이 택한 도구였지만은 얼마나 이런 경우가 허다하지요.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 왕을 보세요. 그 하나님이 기름 부었다고요. 얼마나 맨 처음에 겸손하고 듬직했는지. 근데 이 사울 왕이 하나님께 귀 기울이는 것보다도 누구에게 귀를 기울이냐면 동네 깡패들한테 귀를 기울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 그들이 몰려다니니까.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 따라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순종이 뭐보다 낫대요? 예. 거역하는 것, 불순종하는 건 우상에게 뭐 하는 것과 같도다? 절하는 것과 같도다. 세상에 그렇게 교만하고 불순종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노략하고, 그러니까 심판의 도구로 쓰였지만은 그 전쟁에서 승리하면서 정복자로서 얼마나 잔인했는지 그냥 눈가를 파서 찢어 죽였으니까. 그게 한 사람이겠어요? 길거리에다 그냥 사람들 매달아 놓고, 이 악한 인간의 악한 모습들을 다 드러내요. 근데 여러분, 세계 곳곳에 그런 모습이 이제도 있지 않습니까? 목을 막 잘라 죽이고 말이요. 애들을 막 굶겨 죽이고 말이요. 응? 독가스를 막 그냥 막 뿌려 죽이고요. 막 영문도 모르고 막 마을 전체가 다 죽는 거예요. 여러분, 그때뿐이 아니라 지금도 그 하나님이 다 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나보다 약한 자에 대해서 내가 돌봐야 될 자로서 내게 직분 주셨잖아요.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 그런 거 잘 사용해야 됩니다. 잘 사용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도다. 그래서 어떠한 심판을 하느냐? 그 페르시아, 메대 파사죠. 페르시아를 향해서, 그들을 향해 그냥 활을 땡기라 이거예요. 그냥 사정없이 그냥 쏘아 버리라. 그래서 그들이 똑같이 당하는 거야. 네가 이랬지? 네가 화살 쏘갖고 그냥 사람들 그렇게 찔러 죽였지? 너도 한번 당해봐. 네가 남의 성 올라가서 그 성 다 파괴하면서 여호와 이름을 높이지 않고 뭐 하나님이 뭐냐고? 너도 한번 당해봐. 그 요새는 무너졌고 이스라엘 성벽 허물면서 그 거룩한 성전을 자기 술잔으로 따라먹는 너 한번 당해봐. 그 성벽은 허물어졌고, 그래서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내리시는 보복이라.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는 도다. 하나님이 바벨론을 딱 심판하셨어요. BC 539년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에 의해서 완전히 깨끗하게 정리해버리고 흔적도 없어진 거예요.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여러분? 바벨론이 망할 것이라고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근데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그 심판과 또 다른 회복을 하나님 70년 됐잖아요. 그들이 깨달아요. 아, 그들이 거기서 하나님은 나의 왕이십니다 보여주는 거예요. 사자굴에 들어가면서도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 사자굴에 들어가면서도 그들이 멸시하며 감시하며 예배를 감시할 때, 기도를 감시할 때에 다니엘 같은 이들은 창문 열어놓고 기도하는 거야. 그 시간에 거기서. 그래, 언제 우리가 예배를 방해받고 언제 우리가 기도를 방해받았겠어? 그 귀한 줄 알아야지. 와갖고 예배를 평가해? 와갖고 예배를 감시해? 그런 짓거리 하면 안 돼. 하나님이 누군데 감히 예배를 감시하고 평가하고, 응? 주의 종의 설교를 말이야, 지들이 작성하고 말이야, 이래라 저래라 하고 말이야. 그게 다 그 벌받는 이유들이에요. 그 하나님이 그게 다니엘을 감시하고 누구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기도하며 찬양하고 예배하는 자들 다 잡아갖고 협박하잖아요. 야, 절하지 마. 내가 해준 대로 하라니까. 오늘만 내가 해준 대로 해. 못 본 척 해줄 테니까. 이게 말이나 되는 이야기예요? 그랬다니까요. 그래도 이스라엘, 유다의 이 젊은이들, 유다의 이 백성이 깨닫기 시작하는 거야. 그 예루살렘에서는 그렇게 안 믿었다고 사실은. 근데 그 고난 속에서 깨달은 거죠. 하나님의 방법 가운데 하나예요. 고난 속에서 깨닫는 거예요.
그 고난이 나를 겸손케 하고, 응? 그 심판은 나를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다시금 기억하게 하고 하나님께로 가는 고난의 학교, 광야의 학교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고난당할 때에, 내가 고난당한다 할 때에 아버지 하나님을 더 한번 불러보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거기서 신앙을 되찾아. 예루살렘에서 신앙을 찾은 게 아니라 거기서 신앙을 되찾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주신 은혜의 방법입니다. 그래서 어디까지 신앙을 가느냐? 어디까지 믿음으로 가느냐? 나 사자굴에 죽어도, 나 사자굴에 들어가도 하나님 믿을 거야. 응? 나 뜨거운 그 불에 데어 죽어도 타 죽어도 괜찮아. 나 그래도 하나님 아버지 부를 거야. 그렇게 거기서 신앙을 되찾습니다. 그 놈들이 이거 여기다가 술 따라 먹는 걸 보고, 옛날에는 바알 신상이나 다 우상 섞어서 그 성전에 살 때는 아무런 죄책감도 없던 것들이 이제는 거기서 하나님, 저 하나님의 거룩한 기구들이 저 술잔으로 쓰이네, 술잔으로 쓰여. 통곡을 하고 가슴 아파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현실에 대해서 마음 아파하는 것도, 하나님을 향해 통곡하는 것도 하나님께 인정받는 방법 가운데 하나인 줄 믿습니다. 응? 아무렇지도 않아. 뭐 어때 뭐. 아이고 좋다. 그러면 안 돼요. 근데 이 유다의 이 백성들, 이스라엘 흩어진 양들 있잖아요. 하나님, 처음에는 앗수르가, 다음엔 바벨론이 그냥 막 뜯어먹고 꺾어먹고 그랬어. 이제는 그러나 하나님이 회복하겠다. 왜? 깨달았으니까. 왜? 회개했으니까. 왜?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 붙들어. 이게 이제는 70년 동안 가운데에 예배를 회복하는 사람, 하나님을 기억하는 사람들. 할렐루야. 그렇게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네. 여러분, 잘 믿는 것도 은혜예요. 응? 그런 가운데서도 아멘 하면서 하나님 그 은혜입니다. 나를 변화시키는 하나님, 그거 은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쫙 그걸 만들어 주셨어요. 그리고 그 남은 자를 하나님이 용서하겠다. 여기서 남긴 자, 내가 남긴 자를 용서할 것입니다. 그들이 잘나서 남은 게 아니야. 하나님이 남겨주셨어요. 야, 이 남긴 자 안에 들어가십시오. 남긴 자가 돼야 돼요. 지금 이때에 하나님께서 남긴 자가 돼야 됩니다. 그들을 용서하고, 그들을 치료하고, 그들을 회복하고, 그들을 구원하고, 그들을 성숙하게 하고, 그래서 돌아오게 할 것이다. 그들은 심판했지만 하나님의 자녀는 회복시키시고, 그들은 벌했지만 하나님은 돌아오게 했다. 여러분, 하나님 오늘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아버지 하나님 또 한번 불러볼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계절 이 계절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나의 하나님께서 이 기간 남긴 자 남겨주시고 돌아오게 오는 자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시고 회복시키며 치유하며 구원시켜 주시며 성숙하게 하여 주시는 자 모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